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팔월 십삼일 우리 화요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알곡과 가라지라는 것입니다. 알곡과 가라지. 이 본문은 일명 가라지의 비유라고 통하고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라지의 출처 또 가라지의 처리가 논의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씨와 가라지가 어떻게 되는가? 동시에 뿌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상의 현실과 지상교회의 이런 불안전성을, 불완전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농부가 뿌리지 않았어도 가라지는 저절로 논밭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천국 백성이 있는 곳에 또 악한 자의 아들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큰 경성함이 됩니다. 우리에게 큰 깨우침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천국의 영역으로서의 이 세상도 주님이 오실 때까지는 이 사탄의 활동이 계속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사단이 활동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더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악한 것들은 꼭 우리를 악한 곳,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좋은 씨와 가라지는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는 지상교회에 대한 인내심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씨와 가라지는 싹이 나고 자랄 때는 분간하기가 어렵답니다. 그러나 결실할 때에는 바로 그 본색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매가 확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라날 때야 다 비슷비슷하게 그냥 자라나니까 알 수 없지만 열매가 맺을 때 되면은 알곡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가라지는 아무 열매를 못 맺는 것이죠. 그래서 성급히 이 가라지를 제거하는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알곡까지 뽑힐 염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 인내하고 참고 견디는 것은 지상교회의 과제입니다. 그 열매가 맺을 때까지 인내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알곡과 가라지는 결론은 추수 때 완전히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상교회는 종국에 가서는 확실히 거룩히 구별됩니다. 추수 때 가라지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들어가고 곡식은 천국 곳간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세상에 대해 인내하심은 이 당신의 자녀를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선과 악은 반드시 구분되고 의인가 악인가 바로 이것이 반드시 구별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도 심지어 교회에도 가라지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선행을 권고하고 또 인내로 때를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알 수 없지만 추수 때 반드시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인내하며 선을 권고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옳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국 곳간에 들어가는 알곡이 되어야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저 불에 들어가는 가라지가 되어서 되겠습니까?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알곡이 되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 우리가 보기에는 가라지를 당장 뽑아야 하고 싶고 뽑고 싶은데 주님께서는 인내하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것을 뽑다가 알곡까지 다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상에서 또 교회에서 참 많은 것들을 느끼고 그렇게 정말 어려울 때가 많을 때 인내하며 하나님께서 추수하실 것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그저 알곡의 역할을 잘 감당하여 천국 곳간에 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려요. 가라지의 인생을 살지 아니하고 알곡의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폭염이 계속됩니다. 너무 더운 와중에서도 우리가 더욱더 말씀을 생각하고 건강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길 원합니다. 샬롬.